당신의 투자 어디를 향합니까? 가치가 하나씩 더해지면 그 가치가 배가 되고, 가치가 모이면 새로운 가치가 탄생합니다. 송도 최초 메디컬 테마 랜드마크 상업시설 닥터플러스몰. 새로운 투자의 가치를 플러스하다. 메디컬 가치를 플러스하다. 국내 최정상급 전문 의료진이 상주하는 넘버원 메디컬 복합 상업시설을 만나십시오. 라이프 스타일을 플러스하다. 판매시설, 여가시설, 교육시설, 전문의원, 프랜차이즈까지 초밀착 라이프 케어 상업시설입니다. 수요를 플러스하다. 코스트코와 연계되는 광역수요 유입 상권에 프리미엄 주거단지와 업무지구의 배후 수요를 흡수합니다. 투자의 가치가 플러스되는 곳, 송도 닥터플러스몰. 메디컬 프리미엄과 핵심 연계 상권의 중심 입지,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투자의 기회들이 모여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는 곳. 송도의 새로운 미래를 이곳에서 발견하십시오. 투자의 가치를 플러스하다. 닥터플러스몰.